아름다운 여성들을 위한 힐링 뷰티쇼. 국내 최고의 닥터스분들이 함께하는 아름다운당신 시즌 투.
아름다운당신 시즌투와 함께할 힐링 닥터스 군단. 성형외과 전문의 박성훈, 피부과 전문의 강현영, 성형외과 전문의 안승현, 이비인후과 전문의 이종우, 치과 전문의 조유나, 성형외과 전문의 황인석.
자, 변신을 꿈꾸는 여성들을 위한 아름다운 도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우울증과 대인기피증에 시달리는 그녀의 사연은?
네, 외모 콤플렉스로 인해서 마음의 문을 완전히 닫아버린 이지연 씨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부모님을 돕기 위해 나선 그녀. 그런데 갑작스러운 손님의 한마디.
왜 이렇게 인상이 어두워요? 우리 좀 기분 좋게 왔는데 좀 기분이 좀 상하네?
손님과의 트러블이 생긴 이유는 바로 도전자의 표정 때문이었습니다.
여자로서의 취급을 받지 못하면서 살아왔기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굉장히 어떻게 생각할까 등등 좀 저는 좀 그런 거에 많이 시달려요. 그래서 사람들의 시선도 싫고 사람들이 옆에 서 있는 것 자체가 너무 싫은 거예요.
외모 콤플렉스로 인해 마음의 문을 닫은 여자 이지연. 우울했던 밤이 지나고 다음날 이른 아침에 찾은 도전자의 집. 홀로 아침 식사를 준비하는 도전자. 마른 체형임에도 식단 관리를 철저히 한다는 그녀. 세상에, 지금 이게 한 끼인 건가요? 말 그대로 딱 죽지 않을 정도의 음식만 먹는 도전자. 그녀는 왜 이렇게 극단적인 식단 관리를 하는 걸까요?
예전에 뚱뚱했을 때는 진짜 뭐 맛있는 거 먹으면 되게 막, 막 저, 뭐 머릿속에 정곡해지면서 눈에 하트가 나온다고 하잖아요. 그냥 이제 겉으로는 보이지 않겠지만 자기 스스로 느낄 때. 근데 살을 어느 정도 제가 이제 빼고 뚱뚱한 생활을 겪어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의식적으로 좀 절제하는 습관을 갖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솔직히 먹는 거로서 좀 행복감이 없어졌다고나 해야 될까?
어릴 때부터 늘 뚱뚱했던 도전자. 외모 때문에 언제나 놀림거리의 대상이었던 그녀. 결국 씻을 수 없는 상처로 남았습니다.
십 대 때 약간 좀 혼자 있는 시간도 많고 어디에 스트레스를 풀 곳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먹는 거에 집착이 생기고 식탐이 강해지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고등학교 올라가면서 어느 날 눈 떠보니까는 또 구십삼 킬로그램가 돼 있었어요.
식탐으로 인해 주체 없이 불어난 몸.
이게 제가 백칠 킬로그램 때 입었던 옷이거든요. 바지.
백칠 킬로그램에 육박했던 몸무게. 피나는 노력 끝에 다이어트에 성공한 그녀.
처음에 살을 뺄 때 다시는 이 괴물 같은 모습으로 돌아오지 않겠다는 마음을 먹고 살을 뺐는데 막 연예인들처럼 되진 않더라도 외모에 큰 좀 변화가 좀 올 줄 알았어요. 몸도 몸이지만. 근데 제가 그냥 살을 빼, 살을 뺐을 뿐이지 여자같이 느껴지지가 않는 거예요.
하지만 온몸에 남아있는 비만의 흔적들.
한 번도 살을 빼고 나서도 원피스라든지 치마라든지 뭐 이쁜 구두라든지 신어본 적도 없고 여지껏 내가, 내가 모습이 여기까지인가 보다 그러고 이제 포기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
외모 때문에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워진 도전자. 그렇게 홀로 방 안에 갇혀 유일하게 즐기는 것이 바로 인터넷 방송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모습과 대조되는 진행자의 모습에 괜스레 초라해지는 그녀.
맨날 집에서 이렇게 우울하게 인터넷만 하세요?
네, 밖에 나가봤자 사람도 싫고 사람들이 저 쳐다보는 그 눈도 싫고 그리고 어떻게 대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제가 좀 모습이 이렇다 보니까 이분들은 다 행복한 것 같고 다 이쁘고 어디 하나 모자란 구석도 없고 무엇보다 얼굴이 다 이쁘더라고요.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다른 사람들에 대한 피해의식하고 우울증인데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어, 외모 콤플렉스 때문에 이제 더더욱 이제 외부에 나가지 못하고 은둔형 외톨이처럼 지내고 하다 보니까 우울증도 더 심해진 것 같고, 사람을 적개심도 있지만 또 세상에 나가는 걸 두려워하니까 그런 공포 증상이나 우울증에 대해서 어, 정신과적인 약물 치료도 꼭 필요한 상태입니다.
우울한 인상, 그리고 잃어버린 여성성. 무리한 다이어트가 남긴 늘어진 피부. 외모 콤플렉스 때문에 마음의 병을 얻은 도전자의 꿈은 무엇일까요?
뭐 요즘 또래처럼 한 번도 그런 걸 누려보지 못했어요. 뭐 미용실 가서 이쁜 머리를 한다든지 뭐 이쁜 옷을 원피스를 입는, 뭐 입는다든지 뭐 이쁜 구두를 신는다든지 이쁜 가방을 맨다든지 뭐, 뭐 남자친구를 사귄다든지 그런 경험이 전혀 그러니까 한 번도 해본 적이 여자로서 꾸며본 적 그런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정말 이쁘게 꾸며서 옷도 이쁘게 입어서 밖에 자신감 있게 좀 걸어다니고 싶어요.
아동 비만이었어요. 그러면 어렸을 때부터?
네, 초등학교 때부터 뚱뚱하다가 이미 중학교 때 칠십 몇 킬로가 돼 있더라고요.
네.
최대 많이 나갔던 때가 백칠 킬로그램까지 나갔었어요?
네.
아. 그럼 지금은 몇 킬로예요?
지금 원래 제가 사십육 킬로그램 나가, 사십육, 사십칠 킬로그램 나갔었는데 지금 조금 쪄서 오십 킬로그램하고 오십일 킬로그램 정도
오십 킬로그램, 오십일 킬로그램.
키가 몇인데요?
백육십오요.
어휴, 날씬하시네, 그러면.
그러면 사실
그러면 아주 많은 여성분들이 선호하는 네. 그런 체형인데 이제는 몸을 이렇게 빼놨더니 몸이 문제가 아니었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예, 저는 살을 빼고 나면은 솔직히 많이 제 인생이 좀 달라져 있을 줄 알았어요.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런데 전혀 조금 시선에서는 벗어났을 뿐이지 여전히 외모 지적이 심하고
음. 어, 여전하다.
좀 뭐라고 되지? 좀 조롱 여전히 당했었어요. 스무 살 때도.
근데 지연 씨, 본인 생각하는 거 말고 뭐 어떤 말들을 해서 그게 또 상처가 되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저만 욕하고 저만 깎아내리고 저만 조롱하면 되는데 주위에 제일 소중한 가족들까지 짤이 저 지경이 되도록 뭐, 뭐하고 놔둔 거냐까지 얘기를 하니까 가족까지 욕을 해버리니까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사실 마음의 문을 닫으면 그 사람이 그런 의도로 얘기하지 않아도 그게 좀 약간 이렇게 고깝게 들릴 때도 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예, 그런 것도 좀 많이 작용했을 것 같은데 여기 전문가 선생님도 나오셨거든요. 한번 예, 제대로 한번 우리 상담을 한번 받아봅시다. 예.
이지연 씨 같은 경우는 이제 얼굴, 전체적인 얼굴형이 조화롭지 않은 게 문제인데요. 입은 좀 돌출돼 있고 이마랑 어, 중안면부 턱은 좀 밋밋해 보여서 예, 볼륨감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입 같은 경우는 수술적으로 어, 좀 돌출돼 있는 부분을 교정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이마랑 어, 중안면부 턱끝은 조금 볼륨감을 살려줘서 예, 전반적으로 좀 생기는 얼굴을 어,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요거는 워낙에 뭐 반, 그러니까 체중을 한 사오십 킬로그램를 빼서 그런지 이런 건 해결이 안 되나 봐요.
그러니까 지연 씨가 지금 봤을 때 다이어트 오십 킬로그램가 늘어 이제 줄으시면서 노화가 십 년이 진행이 돼버리신 거죠.
왜 그렇게 되지?
운동을 안 빼서 그런 건가요?
그렇죠. 아니 너무 짧은 기간에 일, 이 년 사이에 오십 킬로그램가 빠지신 거니까요.
급격하게 단시간 다이어트 하면 이렇게 바람이 빠지듯이 부피가 빠지니까.
그렇죠. 예, 풍선이 부풀었던 게 줄면서 쭈글쭈글하신 것처럼 이지연님 같은 경우도 지금 피부 밑에 진피층과 피하 지방층이 다 소실이 되신 거예요.
예. 음.
그래서 지금 광대뼈도 굉장히 도드라져 보이시고 팔자주름도 도드라져 보이시기 때문에 어, 한 십 년 이상 나이 들어 보이시는 얼굴로 바뀌실 수밖에 없습니다.
오.
근데 이렇게 이왕 이렇게 된 거는 어떻게 수술로 가능한 건가요?
이제 지금은 이제 지방 절제를 할 수 없으니까요. 피부 절제를 해서 절제를 하면 물론 어, 피부는 좀 피부 자체를 좋아지게 할 수는 없지만 남는 피부는 절제를 할 수 있고요.
예. 네. 음.
어, 흉터도 잘 관리하면 크게 문제 안 되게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저희가 이제 옆에서 봤을 때 무턱이나 저렇게 목이 긴 이렇게 저희가 설골이 내려왔다고 하는데 의료적으로 목이 저렇게 기신 분은 어, 혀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상당히 적기 때문에 수면 무호흡증이 생길 수 있는 얼굴입니다. 물론 체격이 작아서 소리 없는 상기도 저항증 같은 그런 호흡장애 생길 확률도 높으시긴 한데 네, 낮에 졸리거나 피곤하거나 이제 의욕이 떨어지는 같은 그런 증상이 있으시다면은 이거는 이제 어, 장애가 동반되어 있을 확률이 상당히 높으실 것 같아요.
제가 보통 이제 여섯 시간 정도 자는 편인데요. 하루 한 시간, 두 시간이나 한 번씩 깰 때도 있고 거의 불면증으로 잠을 못 잔 적도 막 굉장히 많아요.
음, 네, 근데 좀 그런 게 어느 정도가 이렇게 이렇게 좀 해소가 되면 그런 것도 개선이 될 것 같아요. 우리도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막 자다가도 열두 번도 더 깨잖아요.
깨죠.
예.
지금 좀 예민하신 상태죠? 그죠? 여러 가지로 조금 힘든 상태니까.
네, 많이 좀
그죠? 치아는 어때요? 뭐 궁금하신 거 없어요?
십 년 전에 틀니를 해야 할 정도로 좀 상태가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라미네이트를 하려고 했, 라미네이트를 했는데 그게 이제 빠지려고 하는 것 같아요. 교체 시기가 오는 것 같아요. 비용이 너무 부담스러워서 못하고 있어요.
음, 라미네이트는 사실 뭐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수명이 많이 달라지는데 평균적으로는 보통 이제 십 년에서 십이 년 정도 사용합니다. 하지만 잘만 관리하셔서 사용하시면 더 오래 쓸 수 있어요. 이게 십 년 전에 하셨다 하셔도 정기적으로 계속 검진을 하신다든지 치료를 받으시면 더 오래 쓸 수 있는데 검사를 계속 받고 계신 거죠?
음.
아니요.
그리고
그러니까 공통점이 치과 가면 돈 든다 이 생각 때문에 많이들 안 가서 병을 더 키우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지금 수, 수진, 아, 지연 씨 같은 경우도 보면 비만이셨던 분들의 특징이 자세가 거북목이 많으세요. 이 거북목이 많으시면 이렇게 꺼져 있으시기 때문에 아래턱이 앞으로 나오거든요.
음.
보통 라미네이트 하시면 앞니에 하시기 때문에 아래턱이 전방으로 돌출돼서 앞니에 압력을 가해주면 교합 조정을 해드려도 라미네이트에 압력이 가해지면서 오래 못 쓰거나 깨지거나 그러실 수 있어요.
네.
자세도 되게 중요합니다.
어. 그 전체적으로 지금 자세가 허리를 한번 세워보세요. 딱! 이렇게 돼야 되는 건데, 어, 그동안에 이제 항상 살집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웅크리고, 예, 다니셨나 봐요.
네, 아마 그러셨던 것 같아요.
자, 지연 씨, 만약에 아름다운 당신에 선정이 된다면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게 뭐예요?
가장 하고 싶은 건 외모 때문에 남들 눈치 보지 않고 당당하게 살고 싶어요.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 저의 오랜 꿈이었던 스타일리스트 되기 위해서 도-, 도전하고 노력도 해보고 싶고 나이는
어허.
어, 목소리 커지는 거 봐.
늦었, 나이는 늦었지만은 늦었을 때가 빨랐다, 빠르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저는 그래서 한번 노력해, 노력해보고 싶어요.
네.
이야.
자, 우리 지연 씨, 개인적으로 꼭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지연 씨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녀는 과연 외모 콤플렉스를 극복하고 우울증과 대인기피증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을까요?